우리가 사사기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사사기의 내용을 기억해 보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이 땅의 가나안 문화와 이방 족속들의 어떤 <clears throat> 종교를 이제 타협하면서 점차 이제 타락하는 그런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타락하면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고, 그러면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이 이제 사사들을 세워서 이들을 구원해 주셨죠. 이게 이제 계속 사이클처럼 반복이 되는데, 그래서 옷니엘, 에훗, 드보라, 기드온 같은 사사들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 입다에 대해서 보고 있는 거죠. 입다는 출신이 비천했지만 이제 믿음으로 나아가 하나님께 쓰임을 받습니다. 특별히 암몬과의 전쟁에서 이제 이 길르앗의 지도자로 나아가서 전쟁에서 이제 승리로 이끌죠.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본 것이 돌아오다가 이제 섣부르게 서원함으로 <clears throat> 자신의 이제 무남 동료 외동딸을 하나님께 드린 바가 되었는데요. 그러면서 우리가 서원에 대해서 나누었어요. 서원의 중요성. 서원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방편이죠. 그죠? 그러나 하나님과의 약속이기 때문에 우리가 신중하게 지킬 수 있는 것을 서원해야 한다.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으로 이어지는 건데, 우리가 앞서 본문을 읽었지만 전쟁에서 승리한 이 입다에게 <clears throat> 이 에브라임 지파가 이제 시비를 겁니다. 1절 말씀을 다시 보면 1절 말씀 제가 띄워드릴게요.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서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릅니다. 입다에게 말하길, 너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우리가 반드시 너와 내 집을 불사르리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입다가 이제 암몬과의 전쟁에서 나가서 이제 큰 승리를 거두었죠. 그러니까 이때 이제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와서 입다에게 이제 항의를 하는 거예요. 너 왜 전쟁 나갈 때 우리를 안 불렀어? 우리를 왜 안 불렀어? 이러면서 너 가만두지 않을 거야. 너와 내 집을 반드시 우리가 불살릴 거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 것이죠. 사실 이러한 에브라임 지파의 모습은 이전에 우리가 기드온 때도 동일하게 보았는데요. 에브라임 사람들이 뭐라고 기드온에게 얘기를 했냐면 8장 1절을 보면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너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크게 이제 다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에브라임 사람들이 어떠냐, 이렇게 다른 지파에 이제 시비를 걸고, 그리고 이제 뭐라 해야 될까, 이렇게 자기들을 대접하지 아니했다고 얘기하는 것이 상습적인 거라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상습적으로 막 이렇게 시비를 거는 거예요. 불평하고 너네 우리한테 왜 대우하지 않았냐, 홀대했냐, 뭐 이런 거죠. 왜 그러냐면 에브라임 지파가 이 북쪽 이스라엘 중에서 가장 큰 지파였어요. 그래서 이 에브라임 지파가 얼마나 큰지 성경에서 보면 그냥 북쪽 이스라엘을 그냥 에브라임아 이렇게 부르기도 했는데요. 그러니까 이 에브라임 지파가 어떤 겁니까? 규모가 크고 등치가 크니까 다른 지파들에게 이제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은 거예요. 마치 막 중국이 그러잖아요. 중국이 주변 이제 소국들에게, 작은 나라들에게 엄청 영향력을 끼치려고 하죠. 그런 것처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왜 대우하지 않았냐, 우리를 왜 이렇게 대접하느냐, 이렇게 한 것이죠. 근데 사실상 이 에브라임의 목적은 기드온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니까 어떻게든 이제 뭔가를 이 전리품을 좀 나눠 가지려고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악한 이제 계략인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이 기드온이 에브라임 지파를 부르지 않은 것이 아니에요. 8장의 내용을 앞에 보면은 기드온이 나팔을 불면서 군대를 소집했어요. 그래서 옆에 있는 이 에브라임 지파는 참여를 해야 됩니다. 특별히 이 에브라임은 기드온이 속했던 이 므낫세 지파와 이 요셉의 한 형제예요. 두 아들 형제 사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친밀하고 가까운 사이고, 전쟁이 났다 했을 때면 <clears throat> 제일 먼저 나와 도와줘야 하는 명분이 있는 지파였죠. 그럼에도 어떤 거예요? 도와주지 않은 거예요. 도와주지 않고는 왜 안 불렀냐 이렇게 딴지를 거는 거죠. 사실 오늘 본문의 내용과 완전히 똑같습니다. 에브라임이 기드온 때처럼 입다에게 시비를 거는 거예요. 1절 말씀 다시 보면 왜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렇게 이제 시비를 걸면서 여기서 아주 무서운 말을 합니다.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우리를 왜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하면서 지금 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이러한 겁박을 한 거예요. 이러한 이제 선전포고를 한 거죠. 사실상 이 정도의 표현은 굉장히 도를 넘어선 거죠. 그죠? 어떻게 같은 동족에게 너와 내 집을 불사르겠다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입다의 입장에서 보면 어떤 거예요? 진짜로 전쟁하겠구나. 진짜로 우리를 치려고 하는구나. 아무리 그래도 가족까지 건드리는 거는 진짜 이거는 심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얼마나 이 에브라임 지파가 악하고 교만한지를 알 수 있는 부분이죠. 같은 동족들에게 이렇게 하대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입다가 어떤 사람입니까? 입다는요, 지금까지 많은 고난을 이겨낸 사람이에요. 믿음의 큰 용사입니다. 이미 암몬과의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어요. 그래서 이 에브라임의 협박에 굴하지 않고 대응을 합니다. 그게 바로 2절 3절이에요. 자, 2절부터 보면 입다가 그들에게 말합니다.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 내가 너희를 부르되. 그러니까 뭐예요? 불렀다는 거죠. 이미 나는 너희들에게 불렀는데 왜 너희가 오지 않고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너희가 나를 도와주지 않았다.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않았다. 그러면서 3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나는 목숨을 걸고 싸웠다. 우리 이제 길르앗 지파가 그랬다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로 승리하게 하셨는데, 근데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어찌 이제 우리를 공격하려 하느냐. 우리에게 이러한 선전포고를 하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에브라임의 이 잘못을 이 입다는 정확하게 지적하고 대응하고 반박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원어로 보면 이 부분이 이시리브라고 되어 있는데, 입다가 자신을 이렇게 지칭하는 표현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논쟁의 사람, 다툼의 사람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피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희가 나에게 이렇게 협박을 하고 싸우려고 하는데 나는 맞서 싸우겠다 이런 것이죠. 그래서 정말 이 두 족속 사이에 정말 싸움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입다가 이 길르앗 사람들을 모아서 에브라임과 싸우는데요. 4절을 보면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아서 에브라임과 싸우는데 길르앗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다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겼다는 거예요. 길르앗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이 시비를 거는 에브라임 지파를 쳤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떻습니까? 이제 길르앗이 승기를 잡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그렇게 무찔렀는데 여기 잘 보세요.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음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 이제 싸움 이전부터 에브라임 사람들이 이 길르앗 사람들을 어떻게 비하하고 그렇게 놀렸는지 조롱했는지 이제 그런 나오는 의미인데, 이 말은요, 길르앗 사람들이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다. 이 말은 도망한 자라는 뜻은 근데 노예나 종들을 뜻하는 거예요. 주인의 허락 없이 도망갈. 그러니까 너희는 이 이제 길르앗 사람들을 향해서 지칭하는 거죠. 너희는 그냥 종들이야. 너희는 노예야. 이렇게 평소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비하하고 놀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 출신이 비천하다. 막 이렇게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의미를 잘 보면 길르앗 사람들이 평소에 참 원한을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죠? 이 에브라임의 교만에 원한을 갖고 있었어요. 그리고 진짜 전쟁이 나니까 얼마나 전의를 불태우고 싸웠을지 알 수 있는 거예요. 이 지파 간의 갈등이 이처럼 오랜 갈등이었고 결국에 이런 것이 반복되다가 전쟁이라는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된 것이죠. 근데 이제 입다는 더 무서운 것이 여기서 끝내려고 하질 않아요. 5절 6절 보면 승기를 잡았음에도 불구하고요. 5절 보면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6절 보시면 <clears throat> 그에게 쉽볼렛이라 발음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발음을 쉽이 아니라 십이라고 하면 그를 죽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전쟁에서 승기를 잡았어요. 그러니까 에브라임 사람들이 도망을 하는 거죠. 근데 이 요단강 나루턱을 길르앗 사람들이 먼저 장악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두 지역 사이에 요단강이 있어서 반드시 여기를 지나가야 됐는데, 그러니까 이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 지파를 완전히 치고자 여기를 장악해서 이들을 검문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이 에브라임 사람들을 구분하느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스라엘에도 이러한 사투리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쉽을 십이라 발음하면 이렇게 에브라임 사람인 것을 알고 죽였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도 지역마다 이제 사투리가 있잖아요. 뭐 쌀을 살이라고 뭐 부르는 지역도 있고, 뭐 의를 의라고 하는 뭐 이렇게 발음하는 이제 지역마다 특색이 있잖아요. 그렇게 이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 사람들을 구분해서 죽였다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많이 죽였는지 무려 42,000명을 죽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42,000명. 말이 42,000명이지 <clears throat> 군대에 참여한 장정 42,000이면 엄청난 수를 죽인 거예요. 민수기서 보면 민수기가 이제 그 이스라엘 지파를 계수한 거죠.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이 몇 명이냐? 32,500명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32,500명.
32,500명이에요. 시간이 많이 지나서 뭐 에브라임 지파가 더 번성했겠죠. 그럼에도 42,000명을 이 자리에서 죽었다는 것은 거의 그냥 한 지파가, 이 에브라임 지파가 거의 괴멸당하다시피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이 사사기 시대의 이 이스라엘의 모습이 얼마나 비참하고 얼마나 이 안타까운지, 이 죄악 속에 있는지 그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 동족 간의 참극이 일어나고 비참한 일이 일어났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이걸 봐야 되는 것이죠. 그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 에브라임 지파의 교만 때문이죠. 그죠? 우리가 크고 우리가 힘이 있고 우리가 많다 하니까 자기들 스스로를 높여서 이렇게 다른 지파들을 무시하다가 이러한 비참한 참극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교만함을 두려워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본문을 보면서 우리를 비춰봐야 돼요. 여러분, 교만은요, 라틴어로 수페르비아라는 말인데 자기 자신을 높이 둔다는 거예요. 나 자신을 높이 둬서 다른 사람들을 낮게 보는 거죠. 내려보는 거예요. 이게 바로 교만인 거죠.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을 하대하고 내려보니 문제가 안 생길 수가 없는 거죠. 특별히 여러분, 언제 사람들이 주로 교만해집니까? 언제 교만해져요? 주로 권력을 갖거나 지위가 높아지거나 명예를 얻거나 돈이 많거나 하면 그렇게 변질이 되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이 에스더서에 하만이 그러했습니다. 하만, 여러분 아십니까? 자, 아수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여서 마치 이제 국무총리 같이 이렇게 대신들 위에 두었어요. 그래서 이 하만에게 이제 모든 신하들이 다 절을 하는데요. 근데 유일하게 절하지 않은 사람이 누구냐? 모르드개예요. 모르드개. 근데 왜 모르드개가 절하지 않았느냐? 이 하만이요, 아각 사람이라고 그랬죠. 이 아각 사람은 아말렉이거든요. 아말렉과 유대인은요, 원수 사이예요. 역사적으로 대대적으로 원수 사이입니다. 출애굽기 17장 15절 16절 보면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아말렉 족속을 원수로 정하시고 대대로 싸울 거라 했어요. 왜 그러냐? 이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행진할 때 이 아말렉이요 공격을 했어요. 근데 가장 약한, 가장 여리고 가장 이제 힘이 없는 그 후미를, 이 광야의 이 후미를 쳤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아말렉 족속을 이렇게 원수로 지칭하시고 대대로 싸우리라 한 거예요. 근데 이 하만이 이제 이 아말렉 족속이고 모르드개가 유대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러니까 원수 사이인 거죠.
자, 그런데 이 하만에게 모르드개가 절을 하지 않자 어떻게 합니까? 이 하만이요, 술수를 써요. 자기가 이제 높은 자리에 올랐죠. 그래서 어떻게 술수를 쓰냐면 이 유대인 전체를 다 죽이려고 한 거예요. 조서를 꾸며서 이 왕의 도장을 인쳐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 죽이려고 한 겁니다. 여러분, 사실 모르드개가 절을 하지 않았어요. 그죠? 그 한 사람이 잘못을 했으면 그 사람한테 물으면 됩니다. 근데 이 하만이 어떤 거예요? 교만한 거예요. 내가 이제 이렇게 높은 자리에 올랐으니까 너네들 유대인들 내가 이참에 다 멸할 거야, 이렇게 한 것이죠. 그래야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이 하만의 계략을 막으시고 오히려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던 그 장대에 하만이 달려 죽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만함으로 인해서 이처럼 멸망하고 패망하게 된 거예요. 잠언 18장 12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그러니까 잠언에도 분명히 얘기를 했죠. 이 교만을 두려워해야 된다. 그러니까 교만함이 결국에는 이처럼 망하는 선봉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에서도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교만함을 두려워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삶의 교만함을 두려워해야 돼요. 우리 삶에 스스로 내가 높이는 것이 있는지 돌아봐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요, 우리의 이 영적인 신앙생활에도 동일합니다. 라인홀드 니버라는 학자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많은 교만이 있지만 특별히 영적인 교만이 제일 위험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교만해지는 것을 두려워해야 된다는 거예요. 직분이 높아질수록 또 교회에 오래 다닐수록 영적인 교만에 빠질 위험이 있으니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이러한 성경의 예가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죠. 이들은요, 제일 열심히 신앙생활 했던 사람이에요. 성경을 너무 잘 알아요. 기도를 많이 합니다. 금식을 많이 합니다. 이 바리새인의 바리새라는 말 자체가 구별되다는 뜻이에요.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자, 이 바리새인의 교만함이 잘 나타난 게 이 누가복음의 내용인데요. 자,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뭐라고 기도합니까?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풀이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기도한 거예요. 나는 저 사람들하고 달라요. 나는 이렇게 정의로워요. 나는 이렇게 거룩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교만입니까? 자, 그 다음 12절, 13절 보면 나는 일에 두 번 금식하고 소득의 11조를 드립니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세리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며 하나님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완전히 비교가 되죠. 바리새인의 기도는요, 자신을 높이는 기도예요. 이미 높아져 있는 거죠. 이게 바로 교만한 거예요. 세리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십니까? 마태복음 23장 26절 27절을 보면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안을 깨끗이 하라는 게 뭐예요? 너의 이 교만함을 먼저 처리하라는 거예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자들아. 그러니까 겉과 속이 다르다는 거죠. 회칠한 무덤 같다는 거예요. 죽은 사람의 뼈가 더러운 것이 너희 안에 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향하여 이 교만을 향하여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어떻습니까? 교만을 두려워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지위가 높아질수록, 우리의 직분이 높아질수록 더 두려워하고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러한 교만의 모습이 아니라 겸손한 모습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진짜 높은 자는 여러분 지위가 높은 자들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20장을 보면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구하는 요청을 했어요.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두 아들을 앉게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느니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지위가 높아질수록 위치가 높아질수록 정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예수님 분명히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는 더 섬겨야 되고 더 낮아져야 되고 더 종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이 삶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처럼 내 어깨가 높아지고 내 모습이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 자라고 세워질수록 이렇게 낮아져서 섬겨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속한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그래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지위와 위치를 무엇으로 나타내야 된다고요? 섬김으로 나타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속한 직장, 학교, 거기서 내가 어떤 위치가 있다면 여러분 성도는 이렇게 섬김으로 보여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 위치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목에 핏대를 세우고 내 주장을 내세우고 내 위치를 드러내려고 하면 그런 사람은 아직 너무도 먼 거예요. 그런 사람은 아직 성도의 모습을 정말 미안하지만 아주 아주 미성숙한 성도의 삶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이렇게 너희 발을 씻어 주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 주어라. 내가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발을 씻어주는 거 가장 천한 종이 하는 거라 했죠. 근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주님이세요. 하나님이세요. 그런데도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뭐예요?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에브라임 지파가 이렇게 큰 환난을 당했습니까? 교만하였기 때문이에요. 그죠? 자신들의 이 높아지고 위치가 이렇게 영향력이 강하니까 이렇게 여러 지파들에게 그 힘을 이렇게 나타내려고 하다가 큰 환난을 당한 거예요. 잘못 알고 있는 거죠. 우리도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의 위치가 높아질수록, 지위가 높아질수록, 힘이 많아질수록 여러분 어떻게 우리는 우리의 그것을 나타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섬김으로, 이렇게 헌신으로, 이렇게 낮아짐으로 나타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만이 이 멸망의 선봉길입니다. 우리도 두려워함으로 오늘 말씀을 우리 말씀을 기억합시다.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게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너희는 교만하여 지지 말라. 올라갈수록 높아질수록 섬겨라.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이 더 깊어질수록, 우리가 학교, 직장 속한 곳에서 더 경험이 쌓일수록 낮아지고 낮아져서 교만이 아니라 섬김과 헌신으로 정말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길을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